아니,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? 이것도 그럼 이거 호랑나비잖아.
호호이!
왜 다시인 거야?
Oh yeah!
여러분 다들 괜찮아요? 공룡이 나타났어요. 어라? 장시간 여행 안 했구나. 근데 어떻게 왔어? 나도 잘 모르겠어. 이게 무슨... 아빠. 오늘 장시간 여행해서 피곤했지? 잠깐 여행이었어요. 장시간 여행을 잠깐 여행으로 하다니 역시 짱구라니까. 하긴 계속 잤다니까. 아니, 내가 너무 어린 짱구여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. 엄마.
저녁 먹을 때까지 아직 시간 있으니까 밖에서 놀다 와도 돼.
아저씨? 오늘도 또 평소처럼 평소보다 일찍 집에 왔지만 이런 건 오늘로 끝내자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잘 먹겠습니다.
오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후. 요요야, 왜 그래? 요즘 식당에 손님이 너무 없어서 걱정이야. 공룡 덕분에 관광객이 늘었는데 우리 식당엔 이거다 하는 메뉴가 없거든. 아무래도 뭔가 좀 부족해. 계속 다 같이 새로운 메뉴를 생각하고 있는데 아이디어도 바닥났어. 공룡이 이곳에 관광... 어이? 이곳에 약간 랜드마크가 됐나 봐요. 그러니까 이미 이곳은 공룡에 익숙한 곳이 돼 있다. 누가 힌트가 될 만한 거라도 찾아준다면 좋을 텐데. 그럼 이 짱구 점장님이 생각한 신메뉴를 발표하죠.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. 데이트는 따놓은 당상. 나 원참. 그건 그냥 초코비잖아. 그럼 초코비에 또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? 아니면 초코비에 초코비를 넣은 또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? 아니면 짱구는 초코비를 좋아하는구나.
그럼 신메뉴의 힌트가 될 만한 것을 찾아준다면 초코비를 줄게. 좋은 기회니까 잘 생각해보렴. 호호이.
이렇게 해서 신메뉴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게 된 짱구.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까요?
좋았어. 오늘부터 내가 이 식당의 점장님이다.
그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와.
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.
네네네.
말 걸었어요.
그 뭐지?
자, 얘들아, 오늘 이야기는 어땠어? 재밌었어?
엄마, 누가 왔어요?
아, 인사도 다시 하는군요.
왔어요! 안녕하세요. 이 꼬마는 저희 언니 친구의 아들인 짱구예요.
오! 혹시 기억나니? 우리 아까 역 앞에서 만났잖아. 공룡의 뼈 마음에 걸려. 얼라! 역시 그래. 지난번이랑 똑같다. 짱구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
그러니까 지난번이랑 똑같아. 그나저나 이렇게 명주실 아주머니의 책 읽어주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 어린 시절에 지금은 돌아가신 엄마가 밤마다 책을 읽어주셨던 게 생각난다니까. 행복했던 그때의 기억이. 그러고 보니 어떤 책에 멋진 이야기가 쓰여 있었어. 전라도에 내려오는 이야기. 그 그림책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? 방에 있지 않을까요? 그때는 엄마가 매일 밤 읽어주셨는데.
그는 매우 이기적인 스테고사우루스였습니다.
응? 아저씨는 누구예요?
착한 친구들의 충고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항상 먹을 걸 독차지했죠.
안녕?
아무도 없는 깊은 숲속으로 먹을 걸 갖고 가서 혼자 먹곤 했습니다.
아저씨가 누군지 알겠니? 수상한 아저씨?
너무 아픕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이럴 때 다른 공룡들은 친구들이 핥아주거나 침엽수 숲에서 채취한 약초를 모아주기도 해서 금방 치료할 수 있었지만 이기적인 그는 등에 부스럼이 낫지 않습니다.
여기 역에서 만났던 역무원 아저씨잖아. 아! 이 아이들의 아빠이기도 하단다. 네? 아빠를 보는 건 처음이죠?
따끔따끔 찌릿찌릿 너무 아픕니다. 괴로운 나날이 계속.
어...
짱구는 이제 슬슬 잠이 오는 모양이네요.
내 마음을 딱 알았네.
예예예.
우와. 그랬는데, 아니, 이럴 수가. 다시 시작되었다. 자, 예, 자러 가볼까요?
자, 좋은 꿈 꾸렴.
엄마도요. 아, 무슨 일인지 몰라도 일단 찾아.
오늘부터 아침 체조에 진일봉 씨가 참가합니다. 오늘부터 아침 체조에 저도 참가할 거예요. 다들 잘 지켜봐 주세요.
네? 어디? 아, 모르겠다.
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.
이제 잊어버려라.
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
예, 고. 빙글빙글빙글 하나 둘 셋. 어, 어?
좋은 아침.
에? 삼봉?
어머나, 새로운 사람이 한 명 나타났어요.
그래도 계속 사람은 늘고 있어요?
어라? 얜 누구지? 내 이름은 진삼봉이야. 요요시의 백간의 식당은 참 좋은 곳이지? 늘 바람도 솔솔 불어오고 낮에 여기서 일해.
아, 진짜요? 몰랐어.
한가할 때 이 가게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하거든.
아주 느낌이 좋은 젊은이 같네요.
내 이름은 신짱구, 5살.
어서 와요. 이번 주까지 여행하는 거 아니었어요? 맞아요. 근데 공룡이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 다들 걱정돼서 일찍 돌아왔어요. 좀 더 느긋하게 쉬다 와도 되는데 빨리 돌아와서 식당 일을 돕는 게 낫잖아요. 응. 그럼 내일부터 다시 식당에 나와줘요. 네, 그럴게요. 공룡이 빨리 나타나면서 이야기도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.
형, 이거 할 수 있어요?
부리부리 부리부리.
아, 연습해서 다음에 할게. 오늘 좀 한가한데 같이 산책이라도 할까? 산책도 하고 공책도 하고. 그럼 난 집에 가서 짐을 두고 올 테니까 안개섬 스토어 앞에서 만나자. 호호이! 왔다 왔다. 꼬맹이 드디어 왔구나. 바로 온 건디. 있잖아. 여기부터 강가로 쭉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알아? 몰랐어. 오이? 우와, 송아지다. 아, 근데 소가 길을 막고 있었어. 지나갈 수 없지 뭐야.
부리부리 부리부리.
쓸데없는 소리였네. <laughs> 귀요미 머리. 엥? 어? 오, 저 공룡 소리 한 방에 소들이 다 도망쳤어. 의외로 제법인데. 제법인데요. 좋아. 이제 소들은 문제없어. 여기는 산 아래 목장이라는 곳이야. 그럼 다음엔 케이블카 역에서 만나자. 케이블카 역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에요. 여기가 케이블카의 역 앞 정류장이야. 여기에서 곤돌라를 타고 오인산 정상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. 드디어 케이블카를 타보는군요. 저도요? 물론이지. 그리고 이것도 역 앞 정류장과 산꼭대기 정류장. 이 두 개가 한 쌍이야. 두 개가 한 쌍이라니 굉장하지 않니? 네! 네! 다음은 기차역이야. 가보지 못했던 곳이 많이 열렸네요. 오인역.
여기서 광주로 가는 기차가 출발하거든. 그럼 마지막으로 두 개가 한 쌍으로 이루는 걸 소개할게. 근데 그럴 줄 알았어. 어때? 얼굴이 똑같지?
부리부리 부리부리.
근데 이봉이는 어디 있는 거야? <laughs> 하지만 진짜 실력자는 능력을 숨기는 법이지. 두 번 일어날 일이 세 번도 일어나는 법. 진일봉입니다. 진이봉입니다. 진삼봉입니다.
어린애를 놀라게 하려고 이런 연극까지 하다니. 어쩜 어른들이 저렇게 철이 없는지.
아니 몰랐죠. 진일봉이랑 진삼봉씨만 알고 진이봉씨 어디 갔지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
완전 최고예요.
최고 최고. 사늘의 목장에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 지난번에는 가지 못했던 많은 곳을 갈 수 있게 됐어요. 해가 질 때까지 새로운 곳들을 탐험하면서 지금까지 잡지 못했던 물고기와 곤충들을 잡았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역시 누가 보더라도 잘 어울리는 환상의 커플이란 말이지. 누구랑 누가? 너랑 삼봉씨 말이야. 뭐야? 말도 안 돼. 그런 일은 절대 절대로 있을 수 없어. 그렇게까지 질색할 필요는 없잖아. 어? 언니, 지금 그 말 무슨 뜻이야? 음. 뭐야, 무슨 뜻이라냐니까? 그 사람한테 네 마음을 전했어? 아, 기 막혀. 왜 이 시점에 걔까지 쑥스러워하는 건데요? 와. 어? 어? 에? 어머. 내 이 친구는 좀 다친 것 같은데?
어머나, 사악한 박사가 또 새로운 공룡을 이 세계로 불러들인 것 같아요.
좀 무서운데.
상당히 훌륭하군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많은 힘이 돼요. 다음 영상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기 저 영상 어떠신가요? <laughs>